자, 존경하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퀀트마스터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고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클래식 분석 영상이고요. 일단 지난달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었죠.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일 년 코인 불장 이후에 하락장이 정말 세게 왔었는데요. 이 가장 큰 하락 요인은 금리 인상이었죠. 그만큼 코인 시장과 종목에도 매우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올해는 모든 분들께서 금리 인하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을 많이 가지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어떤 내용이 있었고 삼월에는 금리 인하가 가능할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나게 되면요, 일반적으로 성명서를 확인해 보게 되는데요. 자, 그래서 성명서의 문구들 어떤 것들이 포함이 되었고 어떤 것들이 수정이 되었는지를 보는데, 자, 이번에 수정된 내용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일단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 이런 문구가 삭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말로 금리 인상이 끝났고 금리 인하 사이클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을 공식화한 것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보여지는 것이고요. 자, 이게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무적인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삼월 금리 인하 여부겠죠. 자, 일단 삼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좀 낮아진 상황이긴 합니다. 아직까지 금리 인하를 시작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자, 좀 더 확실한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좀 더 확실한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삼월 금리 인하의 가능성을 낮춘 것이고요. 자, 그러면서 미국 시장을 비롯해서 이 코인 시장이 살짝 조정을 받은 상황인데, 그래도 중요한 것은 파장은 크지 않았고요. 이제부터 매수 기회를 주는 그런 종목들을 매수해볼 만한 그런 타이밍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또 최근에 굉장히 눈길을 끄는 소식들이 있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기도 한데, 이더리움과 이더리움클래식 올해는 정말 크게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 여러 가지 호재도 즐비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올해 초부터 시장이 별로 좋지가 않았었죠. 자, 그런데 그 이유가 나왔습니다. 자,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후에 기존 비트코인 신탁 상품인 지비티씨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전환해서요, 일월 십일일부터 거래를 시작하면서 엄청나게 내다 팔았고요. 자, 그러면서 그레이스케일의 현물 이티에프 거래량이 굉장히 많았었고 현물 이티에프 거래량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또 중요한 것은 그레이스케일의 현물 이티에프 거래량이 최근에 굉장히 크게 줄어들었고요. 자, 이제는 매도세가 마무리되어가는 것으로 보고 있다는 것이죠. 게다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금리 인상도 끝난 상황이고 계속해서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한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는 지금 조정이 나오지만 앞으로의 코인 시장은 상당히 괜찮을 것으로 보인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제 주봉 차트 보면서 이더리움클래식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직후에 이렇게 급등이 한번 나와줬죠. 자, 이제는 계속해서 조정받다가 다시 한번 저점을 잡아주는 그런 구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분명히 이 삼만 원 기준으로 저점을 찍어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거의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에프오엠씨에서 삼월 금리 인하 결정을 유보를 하면서 주식시장 그리고 코인시장 전체적으로 약간의 조정을 받는 상황이라 우리 종목도 살짝 약해지긴 했습니다. 자, 그래도 이때의 매수 시점 놓치신 분들께는 다시 한번 좋은 매수 타점이 곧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난 일월에도 이 연두색선 오십 선에서 저점을 형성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오십 선 위에서의 움직임을 잘 보시면 좋겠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더리움 클래식은요, 삼월과 오월에 굉장히 강력한 한방이 올 것이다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다소 좀 부진한 흐름이 되고 있지만 결국에는 강하게 갈 수 있는 그런 흐름 나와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지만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십이월 지난 영상들에서도 그렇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많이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